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 일 목요일 예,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여기는 라오스도 비엔티엔입니다. 예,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이사장이고요. 어, 자비사 주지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센터 원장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그 어려운 사람들 무료로 치료해주고 있고요. 또 어려운 사람들 음식물 주고 있고, 또 한국의 그 산업인력공단에 사천오백 명 줬는데요. 학원비가 백오십 불이라 학원에 못 다녀요. 여기 학원비가 어, 백 불이기 때문에요. 근데 육 개월에서 일 년 공부하기 때문에요. 저희가 무료로 가르쳐 주고 있어요. 오늘은요, 예, 무려 삼십사 도까지 갖고 엄청 더웠어요. 예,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여기에 그, 어, 쌀국수 하나 사 먹으러 왔다가 지금 이제 어려운 사람들, 예, 그렇게 아이스크림도 나눠주고 또 과일도 나눠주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재진엘라 과일을 샀어요. 지금 이제 라오스 사람들은요, 예, 우리 이쁜 요리사님, 예, 스물다섯 살, 예, 이분이요, 지금 다섯 명이 줄 섰는데요. 이렇게 이제 음식이 있어요. 예, 이 나라에 정말 우렁이 있는 게 깜짝 놀랐어요. 아, ສະບາຍດີ. 이렇게 웃어요, 라오스 사람들은요. 예. 아야, 응암 라일라이. 잘생겼네, 라오스 사람. 예. 아, 이 사람, 라오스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닭발이랑요, 이렇게 사면, 자, 우리 이쁜 아가씨가 저렇게 다 요리해 준대. 오늘 이 집 손님 엄청 많네요. 예. 이렇게 이제 이 아가씨 나이벌이, 어, 여긴데, 어, 이 아줌마는 맛이 별론가 봐요. 두 명인데 여기는요, 손님이 지금, 어, 여섯 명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과일도 많이 있고요. 여기 이거 뭐- 뭐냐면요, 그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소세지요. 예. 야, 아이스크림 no? 이거 오리고기예요. 예, 이거 훈제. 어? 오케이? 어. 예, 지금 이것은 바나나 잎에 접은 거예요. <laughs> 알 줘? 오케이. 어, 이 아가씨, 어, 알 사달래요. 아, 알. 저 아가씨는 꼭 알을 저렇게 좋아해요. 예. 응.
왜? 두 개. 이 아줌마 계산 잘해야 돼요. 꼭 계산을 많이 해요. 예. 우리 요리사들 요리 만들고요. 또 이렇게 가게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저 뒤에서 요리한 아가씨들 요리가 이게 다게요. 예. 그냥 맛있게 보이죠? 예, 이게 한마디만 반찬 가게예요. 반찬 가게. 우리 딸 캔네 엄마가 하는데요. 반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두 개. 오늘 반찬 진짜 많이 나왔네요. 예. 우리 아가씨는 꼭 이 알만 좋아해요. 어. 이 아가씨 요리사가 스무 살요. 야, 아이스크림! 야, 아이스크림! 야, 아이스크림! 일로와. 어. 아이스크림 안 먹고 싶은가 봐, 애기들이요. 네, 우리 열네 살 아가씨 진짜 이뻐요. 이 농촌에서 와갖고요. 예. 이 아가씨만 엄마 있어요. 쌤날? 아, 쌤날. 오케이, 이뻐요. 이 아가씨도 저기 엄마예요. 어, 애기들 아이스크림 또 사다 줘야죠, 제가. 어! 서바이디 국수 만들어요. 서바이디. <laughs> 힘드니까. 아, 다섯 개, 열두 개, 네, 열세 개 샀어요. 제 애기 왔어요, 여시같이. <laughs> 저 봤잖아요, 봐봐요. <coughs> 야네 때 안 올 리가 없죠. <laughs> 봐봐요, 왔잖아요, 벌써. 어, 안 올 리가 없죠, 야네들이 누군데. 이렇게, 이렇게. 열세 개 구만 칠천 킵이요. 예. 예, 구만 칠천 킵에.
여자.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laughs> 알아요. 길이라 멀어서. 우리 애기들 주려고요. 아, 저 봤어요. 아, 아. 야! 아. 자! 이것들 왔어요, 또 쎄. 놔. 안 놔. 야, 이 놔, 이. 야, 이거 놔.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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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이거 놔! 야, 이거 봐봐. 이걸 놔야 주지. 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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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จะมีบรัวลูกให้เราให้เอง
응.
บรัวบรัวเพิ่นเอาให้ตัวใดเอาตัวนั้นลูก
응.
ใส่
자. 컵짜이도 안 해? 컵짜이. 컵짜이. <laughs>
ตับหมูได้แล้วไปเราเบิดไป
어, 아가, 어. 어, 응암 날라.
เข้าไหนเข้าไหนเข้าไหน
어, 응암 날. 응암 날라. 엄마 애기 갑자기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타났대? 어.
หมูทิมใส่เจ้าเห็นหมูบ่
캔, 캔, 캔네 언니 폰이 이거 좋아해. 폰, 냠냐? 어. 저거, 어? 응. <laughs> 저 요리사 아가씨들. 어? 저 요리 아가씨들 진짜 웃기다. 우리 아가씨 줘야 돼. 이따 봐라. 왜? 이거. 응. 응. 얼마 못 하겠어. 예, 이제 누굴 줘야 하냐면 <laughs> 폰 먹고 있어요.
잠깐. 어.
ເກົາຫຼີຂອບໃຈວ່າຈັ່ງໃດ ວ່າຈັ່ງໃດເກົາຫຼີ 감사합니다 ວະ
어, 컵잘. 이거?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 사람 한국말로. 예. 예, 예. 저, 제가 먹고 싶대.
음.
야, 너 왜 옷 다 벗었어? 우!
ໄວ້ດິ ກິນໄດ້ເຕັມນົມ
아.
ຈ່າຍເດີ້ ຈ່າຍເງິນເດີ້ ຈ່າຍເງິນເດີ້
<laughs> 예. 우리, <laughs> 우리 지금, 우리 스물다섯 아가씨 집에 손님 엄청 많이 생겼어요. So, 쌤날. 쌤날, 쌤날, 어, 쌤날. 응암 라이 라이, 쌤날. 예, 얼굴이 이쁘니까 음식이 맛있다고 해드렸어요. 예. 잠깐만, 우리 애기가 있으면 좋은데. 애기가 없어요. 야! 야! 아. 합장. 가르쳐줘요. 합장을 준다고 이제. 어? 야, 이 피바. 피발, 피발, 피. 과일 줬는데 또 달래요. 예, 지금 시장에 음식 사러 엄청 많이 왔어요. 예. 여기 오는 게 제가 하루 중에서 제일 재밌는 시간이에요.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보면. 예. 우리 요리사 아가씨 스물다섯 살 엄청 고생해. 이 사람들은 돈이 많은 사람이에요. 왜냐면 이게요, 기본으로 예, 음식값이 십만 킵이에요. 이 칠천 원. 이 나라 봉급이요, 그 이백만 킵인데 얼마나 비싸요. 아가씨가 열한 가지를요 대충 드려요. 제가 이제 라오스 와서 하나 배운 건요, 이렇게 양념을, 우리는 한국에 재료를 놓고 양념을 놓잖아요. 여긴 거꾸로예요. 이렇게 양념을 먼저 버무리더라고. 양념끼리 뭉치라고. 그리고 나서 이 재료를 였다가 부숴 이렇게 해요.
예, 저번에 제가 이 아가씨 팔이 아플까봐 해봤는데요. 팔 엄청 많이 아팠어요, 이거요. 예, 우리 아가씨 빨리 한국에 시집 가야 하는데 이 아가씨하고 결혼할 운명이 딱 있어가지고 지금 사월까지 기다려야 돼요. 예, 이 아가씨는요, 어, 제가 라오스 온 지 삼 년 됐는데, 아, 매워서, 어, 어, 막 매워서, 어, 눈을 못 뜨는데 큰일 났네. 그, 제일 인품이 훌륭한 아가씨예요, 이분이요. 하여튼 이분을 데려가는 사람은, 어, 하늘이 좋고 또 이분은 요리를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자, 여기는 부자들이 오는 데고요. 자, 다음으로 빠이빠이 응아 응아 라라. 예, 여기는요 꼬치꼬이며 여기서 제일 파, 잘 팔리는 게 이 개구리, 개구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 생선이에요. 이 생선이요. 예, 엄청 짧아가지 안 짜요. 얘기들 봐봐요. 뭐
ได้ไหมค่าเกียบ
때려하고?
ได้เลย ใจกับใจตัว
<laughs> 시장에서 안 나. 야, 우리 캔내 음식 엄청 잘 팔린다. 이게 이렇게 사다가 집에 가서 먹어요. 왜 그냥 더우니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줘봐. 줘. 어. 저리로 가. 학자! <laughs> 잘해, 아빠가 고추 먹으라고 줬어요. 이 아빠하고 여기서 제일 친해요. 예. 여기에 보면요, 이 찐빵 엄청 맛있어요. 이 찐빵, 이 찐빵은요, 안에 고기가 많이 들었어요. 자, 이분하고 우리 아가씨하고 라이벌인데, 이 아가씨가 안 친절해요. 아니, 이 아줌마. 그래서 우리 아가씨네는 엄청 손님이 몰려요. 어, 유부초밥 같은 것도 나왔네. 오, 쌤날?
กินบ่ เอาปลาปลากิน
오, 오, 이거 맛있는 건데. 어, 배불러. 어. 네, 시청해서 고맙고요. 예, 뭔 일이 안 되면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그 카톡으로 문의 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